그때 그 시절 과거와 미래에.
우와. 어, 뭐야? 누구 왔어? 아빠?
실례합니다. 말씀 좀 여쭤봐도 될까요?
어, 아니네? 목소리 왜 이렇게 좋아? 남정네. 아, 아. <laughs> 자유로운 영혼?
혹시 이 근처에 주유소가 어딨는지 아세요?
이 길로 쭉 가면 조그만 할머니가 하는 주유소가 하나 있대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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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다행이다.
오, 훈, 훈훈한 청년이에요?
길을 헤매느라 기름이 거의 떨어졌거든요.
전 그런 거 없습니다.
<laughs> 야, 덕분에 살았어요.
인성이 얼굴이지.
응? 네가 갖고 있는 곤충채 엄청 좋다.
오!
곤충 채집하고 있었어?
아, 근데 목소리가 또
우리 아빠가 쓰던 곤충채예요.
그게 있어요.
그거 참 근사하다.
오!
희귀한 곤충을 발견하면 나한테도 꼭 보내줘.
맞아, 얼굴은 모래 못 가지. 목소리 좋아, 목소리 좋아.
어르신, 감사합니다.
오, 되게 바른 청년이네. 저 되게 인성 본단 말이야, 인성.
머리가 뽀글뽀글했어요.
<laughs> 머리가 뽀글뽀글했어.
내도 뽀글뽀글 볶아볼까?
할아버지 목을 뽀글뽀글 <laughs> 어떻게 하는데요?
할아버지 없는 머리는 볶을 수